안녕하세요. 더하임유학 김영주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조지메이슨 대학과 스토니브룩 경영학과에 대한 파트 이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경영학과 재학생들을 인터뷰해서 학생 입장에서 각 대학의 경영학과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각 학교 취업 커리어 센터 및 입학처 담당자분과 미팅한 내용을 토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토니브룩 대학교와 조지메이슨 대학교 경영학과 취업률과 취업 현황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스토니브룩 대학교는 재무회계 쪽으로 주로 취업을 하고 있고 송도에 위치한 국제기구, 국내기업, 해외 투자기업 인턴에서 시작해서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한국에서 취업을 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기준 취업률이 구십 퍼센트라고 전달받았습니다. 조지메이슨의 경우 최근 평균 취업률이 팔십 퍼센트 초반대이며 이 퍼센테이지는 어디서 일하는지 리스트가 명확하게 보이는가를 고려했을 때 나온 지표라고 합니다. 취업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 편이고 매년 데이터를 기반으로 통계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영학과에서 특히 accounting의 프로그램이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세계적인 컨설팅 회사인 딜로이트 등 취업을 할 정도로 accounting 자격 취득을 위해 필요한 수업 또한 모두 준비되어 있다라고 하는데요. 회계학 졸업생 중 오십 퍼센트 이상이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으며 그중 삼십오 퍼센트가 딜로이트와 케이피엠지 등 회계 top 사 대 기업에 취업을 하였고 그리고 미국에서 특히 취업이 잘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딜로이트에서는 조지메이슨으로 채용 설명회가 온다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또한 경영학과 학생들은 어, 도이치뱅크, 엘지, 삼성바이오 등 한국에 있는 외국계 회사에 취업을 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전달받았습니다. 학교에서 학생들 취업을 위한 지원은 어떤 것이 있냐고 질문을 드려보았습니다. 스토니브룩은 학교에서 실무 위주의 수업을 하며 인턴십을 하면 크레딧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참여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씨피에이 스터디라든지 전공 수업 팀 프로젝트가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수업 시간에 진행한 프로젝트가 일을 할 때 그대로 나왔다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커리어 센터에서 자기소개뿐만 아니라 진로를 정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고 또한 아무래도 글로벌 캠퍼스 중에서 가장 먼저 들어온 학교로서 캠퍼스가 가장 크다 보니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라고 들었습니다. 조지메이슨의 경우 학생들의 학년별 프로그램을 체계적으로 운영하며 일방적으로 커리어 서비스 제공이 아닌 학생들의 동기부여 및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수의 학생을 모아두고 하는 강의 형식이 아니라 어, 타겟 그룹 형식으로 데이터 사이언스, 마케팅 등으로 워크샵, 동아리 등을 진행하고 컨텐츠들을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인천관광공사 그리고 스타트업과의 협업을 통해서 학교를 다니면서 hands-on experience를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즉 인턴십 하기 전에 준비 과정 또한 함께 하면서 직무에 대한 이해를 먼저 시키는 것이 매력적인 커리큘럼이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지메이슨 대학 또한 대기업 인턴십과 리더십 역량, 학업 모두를 성취할 수 있도록 답해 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교수님과의 커넥션을 장점이라고 두면서 학생을 진심 어린 마음으로 케어하면서 졸업생들도 취업 후에도 후배들을 위해서 조언을 해주고 이것을 alumni fair라고 행사가 따로 있다라고 합니다. 아, 오늘은 조지 메이슨과 스토니브룩 경영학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저희가 인터뷰한 내용이 당연히 학교가 가진 장점의 전부가 아니겠지만 대학 결정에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저희 영상을 보시고 난 뒤 학교에 직접 상담을 요청하여 보다 정확하고 구체적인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꼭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송도글로벌캠퍼스 스토니브룩 대학과 조지메이슨 대학 경영학과를 두 곳 모두 붙었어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세 줄 요약입니다. 첫 번째, 어디를 선택하든 한국 대학에 비해 외국계 기업으로의 취업은 용이하며 팔십 퍼센트 이상의 취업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둘째, 글로벌 캠퍼스에서 더 오래되고 건물도 크고 종합 랭킹도 높은 곳은 스토니브룩이며 스토니브룩 또한 체계적인 경영학과 커리큘럼을 제공하지만 경영학과 관련된 지속적인 컨텐츠를 다양하게 제공하고 accounting을 통한 훌륭한 기업으로 졸업생을 배출하고 있는 곳은 조지 메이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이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모두 합격하셨다면 반드시 각 학교에 상담 신청하여 구체적으로 학업 계획과 진로 계획을 상담받아 보시기를 꼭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입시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